현재 이헌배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. 밥은 이것으로 해 먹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건 냉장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찌개 끓이고, 오늘은 돼지김치찌개 했어요. 제 옷들이고, 여기 이제 십자가. 예수님이 이번 일을 도우셔서 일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네. 그럼 뭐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죠. 캄캄해서 안 보이네. <laughs> 이게 이제 출입문입니다. 여기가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싱크대고요.